IPO 공모주 종목 아이스크림미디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아이스크림미디어는 국내 최초 디지털 교육 플랫폼 기반 에듀테크 기업으로 디지털 기반 교육 시장 성장과 AI 시대를 맞아 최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 서비스인 아이스크림S는 전국 초등학교 교실 93% 이상이 활용하는 디지털 교육 플랫폼이며 교사들도 직접 디지털 학습 콘텐츠 제작에 참여하고 공유하고 있고 현재 약 650만 개의 디지털 멀티미디어 교육 콘텐츠 아카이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초등 전 학년 전 과목의 체계화된 교육 콘텐츠로 구성되어 학생들의 수업 몰입도를 높일 수 있는 동영상, 이미지 등의 다양한 수업 자료를 제공하며 2010년 세계 이러닝 대회, 2016년 일본 이러닝 어워드, 2019년 에듀테크 싱가포르에서 수상한 바 있습니다. 또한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교사들의 수업 전문성 신장을 위한 연수기관 아이스크림 원격교육연수원, 한국 환경에 맞추어 교사의 편리한 수업 준비와 학급 운영을 돕는 아이스크림몰, 아이스크림 교과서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초등 스마트 홈러닝 1위 서비스 아이스크림 홈런 등 탁월한 학습 콘텐츠와 플랫폼을 독자적으로 개발해 국내 디지털 교육 시장에서의 입지를 굳혔으며 빠르게 변화하는 교육 환경에 맞춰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술의 연구개발을 끊임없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스마트 코딩 로봇 뚜루뚜루는 초등 커리큘럼을 단계별로 담아 논리적 사고를 기반으로 창의적 활동이 가능하도록 설계한 교육용 올인원 코딩 로봇으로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으며 한국의 교육시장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교육을 포함한 사회와 일상을 변화시킨 것과 같이 지금은 AI가 그 변화를 주도하고 있으며 전 세계 교육 또한 변화하며 AI와 결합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더욱 큰 성장을 위해 AI 디지털 교과서를 포함한 연구개발 확대, 해외 진출을 위한 투자 확대 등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투자 포인트로는 AI 디지털 교과서는 아이스크림 미디어 상장의 핵심 동력이기도 합니다. 핵심 과제인 AI 디지털 교과서는 수학, 영어 등 주요 과목에 오는 2025년부터 도입될 예정으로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을 AI 기술로 분석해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겠다는 취지인 점이 되겠습니다. 대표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며 공모주식수는 246만 주, 공모가 희망밴드는 32,000원에서 40,200원으로 시가총액은 4,180억 원에서 5,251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8월 9일에서 8월 16일, 일반 청약일은 8월 21일부터 8월 22일까지로 상장 예정일은 8월 26일입니다. 다음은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3년 기준 매출액은 1230억, 영업이익 340억, 순이익 302억 원이며 2024년 1분기 기준 매출액은 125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73억, 순이익 마이너스 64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에듀테크 시장의 규모 및 전망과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국내 최초 에듀테크 기업으로 검정교과서 제작 등 전통적인 사업부터 교사를 위한 원격 연수, 교육 전문 온라인 쇼핑몰, 홈러닝 서비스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S의 인지도를 기반으로 2021년 말엔 교과서 사업도 진출했는데 지난해 전체 매출액 1231억 원 중 55.61%가 교과서 사업에서 발생했습니다. 크게 약점이라고 할 부분은 없어 보이지만 2024년 1분기 매출액 125억 원, 영업손실 73억 원을 기록하며 실적 역성장에 대한 우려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기회로는 디지털 환경에 맞춰 온라인 강의 수요가 늘어난 것은 물론 챗GPT 등 생성형 AI의 등장으로 첨단 기술과의 결합도 빠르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해 학습자의 수준에 최적화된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최근 교육 흐름이라는 점에서 아이스크림의 AI 디지털 교과서 사업 도전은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다만 교과서 시장은 경쟁이 치열한 시장으로 검정교과서 시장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또는 한국과학창의재단의 교과서 검정심사를 통과한 업체만 납품할 수 있기 때문에 심사 거절 시 타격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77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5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66점으로 교육 출판 산업군과 플랫폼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AI 교과서 시장으로의 변화로 인해 새로운 먹거리가 열렸다고 볼 수도 있지만 출산율 감소로 인해 시장 규모가 작아지는 상쇄 효과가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실적 성장이 가능할지 회의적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공모가 밴드 valuation은 AI 디지털 교과서 시장에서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데 성공한다고 가정하더라도 다소 부담스러운 수준이므로 현재 시점에서는 더더욱 valuation 메리트는 떨어진다고 판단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